떡볶이가 왜 어느 순간 이렇게 비싸졌을까요?
엽떡 때문에.
엽떡을 먹지 말아야 돼, 우리가 사실은. 근데 맛있는 거 어떡해?
어, 왔다 왔다.
왔어요. 왔어요.
옷 보고 왔어, 왜 그래? 야, 이거 뭐야? 이거 그 정도 아니잖아요. 봄이잖아요. 어때, 괜찮아? 복근 스타일을 입어봤어요. 이 귀걸이는 이거 진짜 소리 나는 거예요. 내거로 갈 때 이제 열받게 한다. 그러면 근데 그러더라. 저번에 입었던 옷 싸이월드에서 돈 많이 쓴 미니미 같다고.
커뮤니티에 올린 거 봤어요?
어, 떡볶이가 지금 거의 한 오십 몇 퍼센트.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일 년 동안 섭외를 못했던 아이템.
뭔?
오늘은 떡볶이.
예? 너 떡볶이 너무 좋아하잖아. 엽기, 보스, 청년다방.
근데 섭외를 다 못했어요. 너무 무섭대요.
아, 네.
그중에 딱 브랜드 하나가 저희 섭외를 받았어요.
어, 그 감사한 분이 누굽니까? 그 이름을 말씀해 주세요.
오늘 떡볶이는 걸작 떡볶이.
어. <laughs> 그래, 걸작 어디 걸작? 그래, 우리 집에 많이 있어. 아, 이제 이제 뭐 어, 이렇게 하자. 이제는 어, 거기 까르보나라 떡볶이 맛있어요. 예. 없어? <laughs> 자, 오늘은 그러면 가격은 내리시지 않을게요. 추가 서비스로 오징어 튀김, 김말이, 김말이, 당면사리, 그다음에 라면사리, 쫄면사리, 우동사리 다 넣을게요, 다 넣을게요. 왕님 무서워하지 마세요. 걸작 떡볶이 감사합니다. 엽기 떡볶이를 이겨야 됩니다. 넘버 원 자리에서 음지에서 이렇게 양지로 올리는 그 역할 제가 할 거예요. 인터뷰 그런 거 물어보고 벌써 막 어, 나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이렇게 없지? 이렇게 화려하게 했는데도 한번 쳐다볼 만도 한데 어디 어 그래 어디가 어 떡볶이 먹으러 가니? 누군지 알죠?
장영란.
아! <laughs> 어머 얼마 얼마나 팬이었어.
예뻐요.
어떤 곡을 내고 했으면 좋겠어요?
스타벅스 비싸요.
스타벅스 진짜 패스 패스하자.
너무 비싸요.
내고 할 건 바로 떡볶이.
아.
그렇지.
아.
떡볶이를 하러 갈 건데 바로 그 유명한 걸작 브랜드예요. 걸작 떡볶이.
걸작 떡볶이.
떡볶이. 어 힘들어. 마음속으로 엽기.
맞아요.
자, 어.
엽떡 막 배달 시키면 이만 이천 원 넘어야 돼요.
어, 어, 어. 그치.
이게 우리 어릴 때 학교 앞에서 사 먹으면 오백 원 주면 먹을 수 있었는데.
어. 어. 그래. 날 잡아 먹어야 돼. 그래서 고기 먹듯이 돈 모아서 떡볶이 먹자. 야, 너도 내놓고 너도 내. 아.
오천 원 이상 더 줘야 돼요.
그래. 추가적으로는 뭐 어떤 거?
당면이나 뭐 라면사리, 오징어 튀김이나 삶은 계란.
응. 자, 오징어 하나 넣고. 계란.
계란.
세 개 넣어서 이렇게 해서 만 오천 원 정도면은.
주먹밥까지.
아, 야. 다 넣고 가라. 인터뷰를 해야 되니까.
어, 그래, 고마워.
네고왕 너무 재밌어요.
아니, 보니까 지금 미마 마스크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때 샀어요.
근데 나는 약간 지금 미마한테 실망했잖아. 그렇게 사진 찍어댔는데 글쎄 딴 사람 씨에프를 썼더라고.
아, 아 맞아요.
딴 사람을 썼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
아, 약간 뒤통수 맞은 느낌.
딱 그렇죠. 뒤통수 맞은 느낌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제가 또 왔어요. 걸작 먹어봤어요? 인지도가 없는 이유가 뭔 것 같아요? 어.
홍보.
홍보가 제대로 안 돼 있고 광고를 좀 해야 되지 않아요?
홍보가 별로, 저 막 광고 같은 거 본 적이 없어.
맛깔나게.
광고 모델.
<laughs> 사천 원.
제발 써주세요. <laughs>
<laughs> 자, 이거 한번 손 좀 모아줘. 그래, 고맙다, 고마워. 어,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아니, 어디 가는 길인데, 오늘은.
저 임산부. 어, 근데 나 맨날 이거 네고왕 보면서 안 오시나 안 오시나 계속 그랬는데.
오. 뭐 산 거 있어요, 뭐 산 거, 네고왕에서. 뭐.
미마 마스크.
미마 마스크.
근데 오늘 안 써.
근데 미마 마스크 모델을 다른 사람이 썼잖아.
아, 진짜요? 그렇게 홍보를 많이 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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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보를 그렇게 했는데 너무하네.
그래야지. 그럼! 봐봐, 임산부도 이게 화내고 똑바로 왕님 집에서 우리 진짜 화내지 마. 우리 애기 놀랜다.
아, 맞.
우리 애기 놀랜다.
아, 괜찮아요.
아우, 진짜. 오늘 네고했으면 하는 것도 있었어요.
혹시 떡볶이
어? 어머, 두 글자야, 두 글자야.
두 글자요?
두 글자야. 야, 떡볶이.
미치겠네. 어? 짝?
어.
걸작!
걸작.
걸작! 얼마 전에 시켜 먹었는데.
알아. 어, 진짜로?
아, 대박.
맛은 어때? 솔직하게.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치킨이랑 이렇게 프로모션.
어, 어.
치킨이랑 떡볶이 프로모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애가 얼마나 텐션이 좋겠어요. 자, 우리 저 미니스커트, 미니스커트. 아! 왜? 아! 아! 오늘 진짜 떡볶이 내고 나갑니다. 근데 브랜드가 엽기 떡볶이는 아니에요.
됐어?
배떡 아니야.
옆집.
옆집 아니야.
불려시.
불려시란 것도 있어. 불려시. 야, 별나는 거 다 했다, 야. 걸작 떡볶이.
아, 들어봤어요.
아. 걸작 떡볶이! 아! 너무 좋아요. 자, 아우, 잘한다. 아, 복 받을 거예요. 왜 이렇게 인지도가 없는 건지.
뭔가 자극적인 게 없는 것 같아요. 안 먹는.
안 먹게 되는구나. 몇 개 한번 갑시다. 극상 다섯 개, 오 단계.
네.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쓰게. 뭔지 알지? 이 머리가 약간 좀, 요 정도 서야 돼. 그래, 고마워. 아, 어? 아, 이거 하고 싶어. 알았어, 알았어, 그래. 어.
어, 정말로 정말로 정말로?
어, <laughs> 어 귀여워, 귀여워.
떡볶이 오늘?
어, 어, 어.
어, 진짜로? 저 걸작 떡볶이 좋아해요.
걸작을 알아요? 아니, 걸작을 어떻게 알지?
저도 마이크 하나 차도 괜찮아요?
어. 왜요?
저 마이크 하나 차고 싶어갖고.
누구요? 아, 나 기가 야, 웬일? 이경, 이경?
야, 진짜 이렇게 모른다고?
이경? 콜라보예요?
예, 예, 예.
아, 나 느낌 봤어. 지금 네고왕이 잘 나가니까 얹혀가려고.
아이, 아이, 그럴 리가. 자, 로또왕 오늘 촬영하는 게 스타한테 번호를 하나 받는 거예요.
어, 어, 어.
축하드립니다.
하나 받았어, 또.
유명인에 들어갔습니다.
알았어. 어.
좋지?
부탁을 하나 하면 그 부탁을 들어드리고 누나는 번호를 주시는 거예요.
어. 왕을 만났을 때 박수 리액션맨.
아, 전문용어로 깔깔이 달라고? 깔깔이 달라고?
깔깔이 해주세요. 어, 해주세요, 해주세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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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해주세요, 해주세요. 야, 텐션 너무 좋다.
다 할게, 다 할게.
오케이, 오늘로 결정을 해서 너무 깔깔이 역할을 해주시기 바라겠고.
오늘 하겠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아, 여기 지금 보니까 어디, 어디 있어? 어디야? 어디야? 찾아볼게요. 어디 있어? 간판이 없는 곳은 최초야. 제가 어떻게든 걸작을 일으켜 볼게요. 쌍둥이면 딱 두 개 정도 사줘야죠. 오, 그래, 그래, 그래. 이제 나오네, 이제 나오네. 본사 느낌이 좀 나네요. 감마스 떡볶이. 아우, 느끼하지 않아? 이거 봐, 기름이 둥둥 여기 다 떠 있잖아. 이게, 이게 봐봐. 걸작 떡볶이. 이 로고가 이게 뭡니까? 숟가락 하나. 아, 디자인 팀부터 만나러 가볼게요. 어, 안녕하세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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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놀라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무슨 상도 이렇게 많이 받았어요?
아, 저희가 가맹하고 싶은 프랜차이즈와 경기도 스타기업이라는 상을
여기 펜트하우스에 저기 했었어? 먹는 씬 안 나왔는데?
아직까지는 정해진 바가 없고 시즌 쓰리에 나올 거라서.
시즌 쓰리에.
네.
아, 디자인 저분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지금 디자인 팀장님? 대리님 로고 한번 보여줘봐요. 왜냐면 이거는 봤을 때 딱 봤을 때 느낌이 쫙 오지가 않는 느낌. 그러니까 두찜 기억나죠? 두찜은 너무 이가 너무 쳐져서 내가 좀 쳐줬거든? 쳐줬더니 너무 괜찮아졌는데 아니면은 걸작 떡볶이를 먹으면은 화들짝 놀라는 맛이다. 놀란 표정에서 머리까지 쭉 세워서 여기 걸작이라고 해놓은 건 어때?
누구 얼굴로 하실 건가요?
내 얼굴. 지금 우리는 쉽게 갈 사람이 아니니까 빨리 해주는 게 좋을 거예요. 리얼 카메라로 찍으세요. 걸작만 색깔. 이거야! 자, 이거 뽑아요. 좋다, 좋다. 이걸로 해, 이걸로 해. 가격 그 측정하시는 분이 어디 있는지 한번. 팀장님이에요? 아, 일로 와보세요. 전 떡볶이 쪽을 너무너무 연결을 많이 했는데 여기서는 손을 잡아주셨단 말이에요. 그 이유는 뭐, 뭘까요?
일단 장영란 씨 계시잖아요.
그렇죠.
네.
제가 있고 또 머리채 잡고 올려드립니다. 네. 메뉴판 혹시 죄송한데 있을까요? 왜냐 그걸 또 알고 가야 되기 때문에. 국물 떡볶이 레귤러가 지금 만 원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 인 기준이에요? 일 인 기준이에요?
이, 삼 인 정도?
만 원이면은 괜찮네.
괜찮죠?
그럼 이거 죄송하지만 홍보 문제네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어, 다들 바쁘시겠는데 죄송하지만 여기서 연차가 오래된 분 한번 인터뷰 해볼게요. 누구? 여기요? 오케이. 걸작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했다. 오, 그랬구나. 복지도 봐야 될 거 아니야.
인터뷰했던 디자인팀이 저희 와이프거든요.
응. 어? 어머, 웬일이야, 진짜로? 근데 여기 씨씨는 원래 씨씨 원래 자르지 않아?
그러니까
원래 씨씨들은 자르지 않아? 사원들이 둘이 결혼했기 때문에 우리 대표님은 축의금은 어느 정도 하셨나요? 공이 두 개야, 하나요?
어 일단 세 자릿수.
이야. 와, 박수! 빨리 지금 짝지으세요. 빨리 짝지으세요. 와, 우리 여기서 텐션 제일 좋은 분 인터뷰 한번 더 갈게요. 어디?
가맹 운영팀의 팀장님의
오케이, 오케이. 몇 년 되셨어요, 우리 저기 팀장님은?
팔 개월?
팔 개월. 그럼 어디 계셨다가?
비에이치씨 계속 치킨만 해왔었어갖고 떡볶이를 더 알고 싶어서 온 거거든요.
어. 알고 싶어서. 그러면 여기 치킨도 나오더라고요.
네.
그 치킨이 맛있어요? 아니면 예전에 그 치킨이 맛있어요?
당연히 걸작이 더 맛있죠.
아. <laughs> <laughs> 근데 맛은 어때요? 왜냐면 맛도 중요하거든요.
아, 정말 맛있죠. 거짓말 못해요, 저.
오, 눈빛이, 눈빛이 진짜예요?
진심. 응, 진심.
눈빛이. 결혼하셨어요?
결혼했어.
그 부인이 첫사랑이에요?
예?
<laughs> 메뉴 개발팀 한번 가볼게요.
관계자외 출입해주세요.
여기, 여기 가야 되잖아.
관계자외.
관계자지. 이제 관계하잖아, 지금. 관계 있지? 함께 하잖아, 지금. 어, 안녕하세요. 저 관계자거든요. 들어가시, 관계자. 어! 걸작 떡볶이를 만드시고 연구하신 분이세요?
네.
오, 가격도 측정하신 분이에요?
네.
떡볶이 하면 우리 가볍게 떡볶이 먹자 이미지가 아니라, 아, 야, 오늘 돈 모았으니까 떡볶이 먹자. 떡볶이 값이 너무 비싸요.
어느 순간에 떡볶이 가격이 높아진 건 사실인데 저희는 만 원이지만 만 원 같지 않느냐.
네. 어.
가성비는 확실합니다.
가성비 확실해요.
네, 자연산 치즈, 사골육수 추출한 게 들어가서
근데 사람들이 봤을 때는 사골육수인지 뭔지 몰라요. 제가 눈으로 봐야 되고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이건 뭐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사골 육수를 분말화 시킨 거라고 살짝 드릴게요.
응, 응, 응. 좀만 맛을 한번 봐볼게요. 응, 손등에다가.
어, 떨리네요.
근데 죄송하지만 저는 솔직하게는 말씀드려요.
네. 아, 그럼요.
아? 우유 맛과 짭짤한 맛이 난 게 이건 사골이에요. 음, 사골이야, 사골이야. 제가 이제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이제 나는 못 기다리겠어. 그러면 걸작 떡볶이에서 제일 시그니처. 엽기든 뭐 청년다방이든 뭐 신전이든 절로 가! 가! 이 정도로 맛있다. 제가 떡, 떡볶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야, 이거 봐봐. 이, 이 치즈, 치즈, 이 느낌, 치즈 이 느낌. 그대로. 자, 순간적으로 약간 타임머신을 타고 국민학교 시절로 돌아가는 거야. 천 원짜리 해가지고 그 맛이야. 근데 좀 매웠으면 좋겠어.
찐매 떡볶이가 있는데 그걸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엄청 매울 거예요.
누가
물 준비해 주셔야 될 건데.
아니야, 약한데? 안 매워. 더 매워야 돼요. 아니야, 더 매워야 돼. 눈이 더 번쩍 뛰어야 돼. 땀이 나야 돼, 땀이 나야 돼. 엽기 떡볶이 몇 단계예요?
삼 단계, 사 단계?
더 맵게, 강하게 가야 돼요. 이 정도로 우리가 엽기 떡볶이 이길 수가 없어. 엽기 떡볶이 이길 수가 없어. 없어. 어. 그래요. 아, 진짜 개매운맛. 아까 그거는 너무 약했어. 아! 오! 바로 이거야! 어, 매워. 아! 너무 매워.
오! 여기 떡볶이를 이길 수 있는 맛이에요. 먹어봐요. 먹어봐요. 이 맛을 기억하세요. 어지러워. 어. 야, 근데 어지럽다. 근데 기분 좋아. 이거를 이렇게. 자, 이것도 사골 육수를 우려내.
의성 마늘입니다.
의성 마늘. 양념의 맛은 맛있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그냥 밀떡 먹는 것 같아요. 양념이 이 안에 배질 못해요. 떡볶이 말고 면을 먹고 싶어요.
해보겠습니다.
응. 아우, 좋다, 좋다, 좋다. 면을 좀 넣는 거. 뭔지 알죠? 음, 음, 이거야. 음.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하면서 탁탁탁 터지면서 지금 감바스에 면이 추가됐으면 좋겠어요. 보니까 어떤 분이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치킨 전문 회사 있었는데 그 친구보다 이 치킨이 더 맛있다. 자, 한번 튀겨주세요. 아우, 예쁘다, 애들. 이게 얼마예요, 이게?
만 원입니다.
이게 만 원입니다. 와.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이쪽에서 드릴게요.
껍질만 먹어도 맛있어요. 바삭바삭합니다. 에마스 에이에스엠알. 어, 안녕하세요. 우리 본부장님이시구나. 네네. 여기, 여기 누구시?
저는 부산에
아, 부사장님. 오, 그럼 사장님과는 무슨 관계인가요?
저희 부부 가게.
부부? 부부? 아, 근데, 근데 왜 남편은 그냥 이런데 자리 하나 그냥 우두커니 하나 냅두고 부사장 자리 이거 보세요. 아, 실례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우와, 이 냄새! 삼계탕 냄새, 와. 좀 자- 잠깐 구경 좀 해볼게요. 예. 어머, 이거, 이건 뭐예요? 여기서 잠잘 때도 있죠?
가을만 다음날.
편안하게 잠이 잘 올 것 같네. 우선은 아, 너무 감사합니다. 떡볶이를 너무너무 하고 싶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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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했는데 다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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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근데 여기 걸작에서 손을 잡아주셨어요. 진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 오늘은 확실히 말씀, 가격 건드리지 않습니다. 가격 예고는 진짜 이거 유료 광고도 오늘 포함하지 않아요. 자, 차세요. 옆차기로 빠바바 이렇게. 그래서 어, 어! 의견을 제시하려는 게 뭐냐면 찐맵을 먹어봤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여기서 스물스물스물 올라서 팍 터져야지. 오! 바로 이거 이렇게 돼야 되는데 스물스물스물 올라서
아, 진짜요?
죽은 느낌. 그래서 저는 몇 개 만들어서 한번 먹어봤습니다. 사우나 갔다 온 느낌으로 모든 스트레스들 다 날려버린 그런 느낌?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저는 감바스를 먹어봤더니 스파게티 면을 넣어서 먹어봤더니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네고왕 출시하는 건 어떤지 이제 한번 의견을 들어볼게요.
맛을 먼저 보고 그냥 출시할 수는 없으니까.
그렇죠. 아, 그렇지.
예.
말씀 너무 잘하셨어요. 자, 만들어 왔습니다. 주세요. 자, 우리 팀장님 아주 고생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맛을 보시면 그 맛을 아실 거예요. 자, 감바스 먼저 면을 위주로 한번 드셔보세요. 자, 면을 이제 먹으면 또 다른 느낌이 날 것입니다. 음.
음, 음, 음.
너무 맛있죠?
어, 맛있네요.
그쵸?
맛있네요.
그치?
잘못했네, 잘못했어.
엽기 청년다방 지금 여기 신전 저전 없어요.
없이 있는 거지.
그 말이에요. 가격은 건드리지 않아요. 만 삼천 원인데 면만 추워서 만 삼천 원으로 가자. 왕께서 결정하신 게.
네, 좋아요.
우선은 오케이 하셨어요.
아, 이건 좋아요. 네.
오케이.
네.
보니까 귀가 얇아. 자, 요거는 디젠 찐맥보다 다섯 배인가요?
더 맵게.
네 배인가요?
세네 배 정도?
자, 세네 배 정도.
세네 배 정도.
어, 세 배 정도. 근데 기분 좋은 매운맛. 자, 어때요? 올라오죠? 올라오죠? 음! 음! 어, 너무 기분 좋아. 이거 출시 예정 어떠신가요?
어, 얘는 좀 얘기를 해봐, 해봐야겠다.
음, 음,
이, 이거 먹어봤어요?
아직 못 먹어봤어.
드셔보세요. 한번 드셔보시고 편안하게 말씀해 주세요.
맛있어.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곱니까? 고예요? 고! 아, 좋아. 아우. 아우. 이제 오늘은 가격 내고를 안 한다 했는데 가성비는 좋더라고요. 그다음에 보니까 아낌없이 막 재료를 넣더라고요. 그래서
네, 가성비 진짜 좋죠. 떡볶이랑 치킨을 이렇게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좋긴 좋더라고. 가격을 안 건드려도 좀 많이 먹고 싶은 그런 바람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당면과 모든 튀김을 넣고 이만 원에.
이만 원에.
음, 가격은 안 건드려 했는데 그래, 가격은 만 원에.
네, 가격?
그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커피 좀 먹어야 되겠다. 어, 매워서 커피 좀 불러봐. 아, 커피 좀, 커피 좀 저 우리 지금 제가 응원. 아, 왔어, 왔어, 왔어. 어.
동미 누나!
어.
동미 누나!
<laughs> 아, 걸작 떡볶이 들어봤어요?
아, 동미 누나! 옛날에 옛날에. 알죠, 알죠.
근데 왜 걸작이 안 뜨고 있을까?
동민아, 그걸 생각하면 돼요.
어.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을 수 있어.
어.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이 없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저희 할머니 김치찌개 먹어봤어요?
안 먹어봤지.
먹어봐서 잊지 못해요. 이거 우리 걸작을 먹어본 사람들이
야, 너 그만해! 야, 어떻게 할머니 김치찌개 얘기 나오냐?
먹어봐야 안다는 거야.
야, 그럼 멘트를 나한테 줘야 될 거 아니야? 자, 이게 이만 원입니다. 거기에 요거를 넣고
주먹밥 하나 더 놔야지. 밥이 있어야 되잖아.
당면 넣고 해가지고 이만 원? 나보다 더하냐?
주먹밥 하나 더 놔야지. 준비하신 카드가 별로면 바로 이거 뜹니다.
어어어.
네?
야, 하자. 음료까지는 좀 그렇지 않아?
그래, 좀 그래.
음료 넣을까?
음료까지 가죠. 떡닭을 주문하면 모든 튀김, 주먹밥 가고,
모든 튀김 가고, 주먹밥 가고, 당면, 당면,
어? 콜라 넣어. 사이즈, 사이즈.
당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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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당면 넣어야지. 오케이!
일단 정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걸작이 많은 분들이 먹을 수 있게 무제, 무제한, 네.
오케이. 자, 무제한 콜! 했어, 했어. 수량 제한은 푸는 걸로. 그다음에 또 문제점이 뭐냐면은 홍보가 안 돼 있다. 과감하게 씨에프로 제가 찍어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가자! 가자! 가자!
이거 같이 가요.
가자! 가자! 아, 나 이경 씨 원래 안 울려고 했더니.
아, 닭은 내가 먹고 떡은 누가 먹고.
알겠어. 어, 어떻게 저, 어, 괜찮아, 괜찮아.
어때?
떡볶이 한번 먹으면서 사진 찍어. 하나, 둘, 셋.
어?
됐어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말씀하신 그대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백만 뷰?
와우. 볼. 확실히 좋았을 때. 두 개, 두 개. 아, 이경세요.
나 우리 찍었다.
어, 두 배로 계약서 쓰겠습니다. 누구나 당면사리, 주먹밥, 모든 튀김. 근데 지금 평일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주말에 일요일에 안 하는 매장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본사에서 어느 정도 지원해주는지.
다 본사가 그냥 네.
본사 부담.
나 우리 이 언니 화끈한 분이네 진짜. 아, 두 번째.
방식을 좀
어, 준방식 어떻게 할까요?
배민 어플
아, 배민으로? 어, 근데 배민은 이렇게 다운될 일 없잖아. 어, 오케이.
그래도 적어봐요. 배민이 폭파됐는데 걸작대에 폭파됐어.
어, 네. 이거 누구나.
사회면에 나와, 사회면에.
하루 하루 하루
하루 정도 더 늘리겠다.
어, 그 월화수목을 책임지는 거구나.
오케이, 좋습니다. 감바스, 스파게티면 무료, 네고왕, 찐맵으로 업그레이드. 자, 그 다음 별 표시해야 돼.
제일 크게 적어.
오백만 뷰, 총 매출 두 배 달성 시 모델 진행. 떡볶이왕. 옳지, 좋습니다. 아, 자, 여기다 저기, 어, 늦게.
아, 깔깔이로.
우리 이경이 너무 열심히 해서 내가 장영란!
떡볶이야 김봉미!
내가 성공! 자, 오백만 부! 여러분, 제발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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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우, 아, 우리 언니들이 먼저 인사를 또.
너무 분위기 메이커라 그랬나요?
어, 해주세요.
짱이야. 진짜 너무 예뻐요.
예쁘죠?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오래간만에 친구 생일이야.
어머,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머, 너무 찍어. 아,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오늘 좋은 날이네.
아, 제가 영광이죠.
영광입니다.
<laughs>